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대한축구협회 부회장 김정배입니다. 화랑대기 전국 유소년 축구대회가 금년으로 21번째를 맞이했습니다. 이렇게 탄탄하게 대회를 만드시고 이 대회를 반석 위에 올려주신 주낙영 경주시장님을 비롯한 경주시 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손영훈 경축협회장님이시죠. 네. 경주축구협회장님을 비롯한 경주시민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희 멀리 제주에서부터요, 강원도까지 전국 각지에서 12,000명이나 되는 선수단이 이번에 참가했습니다. 정말 역대 최고 규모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크게 대회를 치를 수 있게끔 준비를 많이 해주신 우리 시장님과 또 협회장님께 한 번 더 감사 말씀드립니다 하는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올해 또 특이하게도 일본 그리고 중국에서도 선수단이 참가하지 않았습니까? 이게 내년부터 이제 이 화랑대기가 국제대회로 더 발돋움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을 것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희 대한축구협회 표가 축구가 함께하는 행복한 대한민국입니다. 국가대표 팀이 경기에서 계속 승리를 해서 기쁨을 드렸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우리 유소년들이 미래의 꿈을 향해서 행복하게 그 꿈을 펼쳐나갈 수 있으면 좋겠다. 그래서 저희들은 뒷받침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 하는 말씀드립니다. 연일 폭염주의보가 계속 내려질 만큼 날씨가 더워도 너무 더운 것 같습니다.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인 것 같습니다. 대회 기간 내내 모두들 다 건강하시고 무탈하게 무사히 대회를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